오늘 본문의 어, 제목은 어, 오 절 위에 있는 파란 글씨가 있죠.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구원의 창시자. 같이 해볼까요? 구원의 창시자. 누구이실까요? 예수님. 예수님은 구원의 창시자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을 우리가 지나서 이 장을 보고 있는데, 자, 일 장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묵상을 했습니다. 자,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히브리서 일 장은 예수님의 신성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신성. 뭐라고요? 신성. 이 신성은 예수님의 본성 가운데 신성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일 장 말씀에서 예수님 어떻게 말씀하셨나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 본체의 형상, 모든 세계를 지으시니 만물로 우주를 붙드시는 분, 만유의 상속자. 이것은 뭐냐면 예수님의 신적인 속성, 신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백 퍼센트 완전한 하나님의 아들임에 대해서 히브리서 일 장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 그러면 퍼센트로 따지면 몇 퍼센트일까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백 퍼센트의 완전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오늘 히브리서 이 장은 예수님의 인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인성인데요. 역시 몇 퍼센트일까요? 백 퍼센트입니다. 많은 이, 이단으로 어떻게 생겼는가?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인간의 생각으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하는 게 다 이단입니다. 성경은 뭘 말하는가? 예수님은 완전하신 하나님이시죠. 백 퍼센트 완전하신 인간. 우리의 생각으로 이해가 안 되죠. 하지만 성경이 증언합니다. 신비하신 예수 그리스도, 완전하신 백 퍼센트의 하나님, 그리고 백 퍼센트 완전한 인성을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신성과 오늘 인성에 대해서 히브리서 기자가 증거를 하고 있고, 우리는 그것을 말씀을 통하여 믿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은 구원의 창시자로서 예수의 인성에 대해서 또 말씀을 하고 있는데, 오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이 우리가 말하는 바 장차올 세상을 천사들에게 복종하게 하심이 아니다. 이 말씀은 장차올 세상의 주권자는 바로 천사가 아니라 누구이다? 구원의 창시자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구원의 창시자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천사보다 뛰어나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육 절 말씀 보시면 이제 구약 성경 시편 팔 편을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육 절에 나와 있는 사람과 그리고 인자, 이것은 바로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 완전한 인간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 예수는 어떻게 어떤 모습이 되었는가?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과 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아멘. 예수님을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셨다. 이것은 뭐냐면 사람이 되게 하신 것이죠. 하나님은 예수님을 사람을 되게 하실 말미암아 잠시 동안이지만 이 공생애 사역을 하시면서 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그 삼십 몇 년간의 예수님의 삶 동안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후에 예수님은 예수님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고 마침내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신 것입니다. 사람이 되신 하나님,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절에 보시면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사람이 되셨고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기 전, 부활하시기 전에 무엇을 받으셨는가? 바로 죽음의 고난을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죽음의 고난, 그냥 고난이 아닙니다. 죽음의 고난을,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 죽음의 고난은 바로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모든 사람을 위한 그러한 죽음의 고난이었습니다. 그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죽음의 고난은 예수님 자신을 위한 것이 일도 아니었고, 그 모든 고난은 바로 모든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임하기 위한 철저하게 이타적인 다른 사람을 위한 고난, 죽음의 고난을 예수님이 받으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진다, 그런 표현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자신의 잘못 때문에 어려움 당하는 것은 결코 십자가가 아니죠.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하여 고난 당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의 고난을 통하여 모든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본문 십 절 말씀은 구원의 창시자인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데요. 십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아멘. 바로 십 절에 구원의 창시자가 나와 있죠. 구원의 창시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의 고난을 통하여 예수님만 영광과 존귀의 관을 쓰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들, 하나님의 딸들, 하나님의 자녀들, 그 자들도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의 고난을 통하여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의 창시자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본문은 고난을 통한 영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No cross, no crown. 십자가가 없으면 왕관이 없다. 그 말처럼 그 고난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순절 우리가 기도해야 할 제목은 무엇인가? 바로 우리가 품어야 될 마음이 있습니다. 어떤 마음을 품어야 될 것인가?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우리는 품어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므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즉 예수님은 십자가의 그 삶을 통하여 자기를 비우셨고 그리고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시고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십자가에 복종하셨습니다. 그가 가장 낮은 모습으로 낮아지자 하나님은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높아지는 것만큼 꼴불견 없습니다. 정말 보기가 힘듭니다. 추태입니다.
높아지게 하시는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언제 높여주시는가? 예수님처럼 자기를 더 이상 낮아지기 어려운 지경까지 낮추고 복종할 때 높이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자기를 낮추고 복종하는 것은 언제까지 하는 것인가? 흉내만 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바로 예수님처럼 죽기까지 자기를 낮추고 죽기까지 복종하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있는 것, 나를 높이고자 하는 것, 내 마음대로 하고자 하는 것은 결코 복종이 아니죠. 예수님처럼 자기를 낮추고 그리고 죽기까지 복종하는 그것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것이며 우리가 이 사순절 기도해야 할 제목입니다. 오늘 찬송가 가사 삼 절의 그 가사가 우리의 기도의 제목 되어야 될 것입니다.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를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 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여러분, 주님을 닮는다 무슨 말입니까? 주님처럼 누군가를 위한 고난, 예수님이 그러하였듯이 누군가를 위한 고난에 우리가 기꺼이 참여하는 것이 바로 주님을 닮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께서 가정생활을 하시고 그리고 교회생활을 하시고 직장생활을 하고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여러분 자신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위한 고난에 내가 참여하고 자기를 낮추고 죽기까지 복종하는 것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낮추며 죽기까지 복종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고난에 함께 동참함으로 오늘 한날을 보낼 수 있는 이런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겸손하고 온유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